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하늘에서 재앙이 빗발친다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. 여러분, 방송인 김어준 씨 하면 다들 어떤 이미지신가요? 김 씨는 다들 잘 아시는 대로 현재 대표적인 친정부 성향 방송인으로서 지금 정부가 들어선 뒤에는 현 정부의 프로파간다에 앞장서고 있는 대표적인 나팔수인데요. 그런 김 씨가 팔 일 정의기억연대 이하 정의연 산하의 위안부 피해자 마포 쉼터의 소장인 손영미 씨가 숨진 것을 두고 보도 살인이라는 궤변을 두고 나와서 많은 사람들이 어리둥절해 하고 있습니다. 김 씨는 이날 자신이 진행하는 티비에스 라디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검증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기사가 나오고 그 과정에서 한쪽으로 몰이당하는 타깃이 되면 보도살인이라고 불상이 나온다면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. 이는 기부금 의혹 등을 취재하는 언론의 과도한 보도 경쟁으로 인해 취재에 시달린 손 씨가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다는, 다시 말해 사회적 타살이라고 주장하는 건데요. 그래서 김어준 씨, 당신은 지금까지 우파 쪽 정치인들이나 인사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흑색 선전을 해낸 것입니까? 참 어이가 없습니다. 김 씨는 그러면서 윤미향 민주당 의원과 정의연에 대한 언론 보도량에서 한 사람 한 단체를 이런 식으로 한 달 가까이 모든 언론이 동시에 폭격하면 사회적 사망 선고 내리는 것과 비슷하다. 타깃이 되는 사람은 화병이 나고 그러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꽤 있다고 말하면서 윤 의원과 정의연의 의혹을 제기하는 일부 기사에 대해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기사라고 평가절하면서 언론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반드시 도입돼야 한다고 주장했는데, 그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도입되면 당신들이 가장 먼저 적용받을 것인데 김어준 씨, 부디 자신이 해놓은 짓을 보고 그런 말을 하시는지요. 김 씨가 이러니까 여권 인사들도 이날 정의연에 대한 언론 보도를 탓하고 나섰는데요. 먼저 남인순 민주당 최고위원은 팔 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검찰의 갑작스러운 압수수색과 언론의 과도하고 무분별한 취재 경쟁으로 인한 고인의 불안과 고통은 차마 가늠할 수조차 없었다고 말했고, 김진애 열린민주당 원내대표도 이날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윤 의원과 정의연에 걸려있는 회계 부정과 같은 의혹은 차분히 조사 결과를 보고 그에 대한 판단을 하면 될 일이다. 언론은 사회적 죽음을 만드는 주요 변수가 되어오지 않았나. 제 정신을 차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진짜 이런 헛소리들을 보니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. 여기에 최근 들어 온갖 망언을 터뜨리고 다닌 우희종 전 더불어시민당 공동대표는 정의연의 부고 성명을 공유하며 현대판 마녀재판이 현재 진행이라는 궤변을 늘어놨고, 우 전 대표와 함께 더불어시민당 공동대표를 지낸 최배근 건국대 교수도 페이스북을 통해 살인병기가 되어버린 정치검찰과 언론이다. 얼마나 많은 생명을 거둬야만 멈출 것인가라고 하면서 우리 모두 한마음으로 이 땅에 어둠의 세력들이 벌리는 죽음의 굿판을 멈추게 해야 한다고 했는데, 그러나 정작 정의연 의혹을 수사 중인 서울서부지검은 고인을 조사한 사실이 없고 조사를 위한 출석 요구를 한 사실도 없다고 밝히면서 이들의 주장은 그야말로 헛소리에 불과한 궤변이 밝혀졌습니다. 이보세요 최배근 교수님, 아니 최배근 씨, 지금 죽음의 굿판을 벌리는 게 누군가요? 살인명의가 된 게 누굽니까? 당신이 그토록 옹호하는 민주당입니다. 당신 같은 인간이 교수라니 참 그 밑에서 배우는 학생들이 불쌍할 정도입니다. 서울대 수의대 교수라는 우희종 씨, 당신은 말할 것도 없고요. 지금 윤미향 의원을 죽어라 옹호하는 저 사람들이 했던 짓을 생각해보면 저런 자기 편 들기가 참으로 역겨운 분들은 한두 분이 아닐 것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일부 네티즌들은 저렇게 온 여권이 일치 단합해서 윤 의원을 커버추는 저런 광경을 보면서 과연 저자들은 윤 의원 사태와 완전히 무관한지에 대해서 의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. 저 역시 저 사람들, 아니 민주당과 열린민주당, 정의당의 전 현직 의원들 전체 내지는 절대다수가 윤 의원과 정의연으로 대표되는 저 거대한 커넥션에 그물망처럼 연루되어 있는 건 아닌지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아니 지금 이 단계에 이르렀을 정도면 거의 확신에 가까운 수준으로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. 사회의 각 분야에 스며들어 모든 분야의 헤게모니를 장악한 저들을 몰아내려면 이제라도 국민 개개인이 저들의 행동을 눈 똑바로 뜨고 지켜봐야만 하기 때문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